오늘 운동은 팔굽혀펴기, hand walking, jumping lunge입니다. 각 동작은 삼십 초 동안 삼 세트를 반복해주세요. 이 운동이 너무 쉽거나 힘들면 유지하는 시간이나 반복 횟수를 조절해보세요. 지금부터 운동을 시작하겠습니다.
Round one. Three, two, one. Start.
허리와 엉덩이가 일직선이 되도록 하며 팔을 직각이 되도록 내려주며 반복 운동을 합니다. 허리가 꺾이거나 엉덩이가 너무 올라가거나 내려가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팔과 어깨가 일직선이 된 상태에서 내려갔다 올라갔다를 반복합니다.
Finish. Three, two, one. Start.
서 있는 상태에서 허리를 굽혀 손바닥으로 바닥을 터치하며 앞으로 갔다 돌아오며 반복 운동합니다. 엎드린 자세에서 엉덩이가 내려가거나 올라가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앞으로 이동 시 팔과 허리에 힘을 주어 이동합니다.
Finish. Three, two, one. Start.
제자리에서 발을 교차하여 점프 후 런지 자세로 착지하며 발을 번갈아가며 반복적으로 운동을 합니다. 착지할 때 무릎에 무리가 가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주된 다리의 허벅지와 엉덩이에 힘을 주어 운동을 합니다.
Finish. Round one. Three, two, one. Start.
허리가 꺾이거나 엉덩이가 너무 올라가거나 내려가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팔과 어깨가 일직선이 된 상태에서 내려갔다 올라갔다를 반복합니다.
Finish.
Three, two, one. Start.
서 있는 상태에서 엎드릴 때 발목에 무리가 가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무릎을 가슴 높이까지 올리며 운동을 합니다.
Finish. Three, two, one. Start.
착지할 때 무릎에 무리가 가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주된 다리의 허벅지와 엉덩이에 힘을 주어 운동을 합니다.
Finish. Round one. Three, two, one. Start.
허리가 꺾이거나 엉덩이가 너무 올라가거나 내려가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팔과 어깨가 일직선이 된 상태에서 내려갔다 올라갔다를 반복합니다.
Finish. Three, two, one. Start.
서 있는 상태에서 엎드릴 때 발목에 무리가 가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무릎을 가슴 높이까지 올리며 운동을 합니다.
Finish. Three, two, one. Start.
착지할 때 무릎에 무리가 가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주된 다리의 허벅지와 엉덩이에 힘을 주어 운동을 합니다.
Finish.
오늘의 운동을 마무리하겠습니다.